자, 사백오십 페이지 필수 예제 구 번 문제 보면 이제 A라는 행렬이 이렇게 나와 있을 때 A의 n제곱이 단위 행렬이 되는 자연수 n을 구하라 라고 했어. 그러니까 이제 단위 행렬이라는 건 우리가 뭐가 나오겠어? 이 차 정석 행렬이 나올 거를 알겠고, 이제 에이엔인 단위 행렬 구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일, 이. 그래서 여러 번 해봐야 돼. 우선 A제곱 먼저 해볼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일, 이 요거 계산을 해보면 가로, 세로 이렇게 해서 자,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곱하니까 몇이에요? 자, 일 나오겠고 마이너스 일, 어, 그 다음 마이너스 삼. 뭐 암산해도 되는데 암산할까? 그럼 암산 한번 해보자. 자, 일에다가 마이너스 삼. 그래서 마이너스 이. 자, 얘는 삼에다가 마이너스 육. 그쵸? 그러면 어, 마이너스 삼. 자, 일에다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이니까 일. 마이너스 삼에 사, 일 이렇게 나온 거야. 그럼 이제 a 제곱이 이렇게 나왔으면 a 세제곱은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삼에 일하고 이렇게 일하고, 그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삼, 일, 이 이렇게 되면, 자, 정리해보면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이, 이죠. 이에다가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그 다음 얘 삼이 육에다가 마이너스 육, 영. 자, 얘 계산하면 몇이야? 마이너스 일에다가 일이니까 영, 마이너스 삼에 플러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서, 아, 이 값이 봐라. 일, 일하고 영, 영, 일이면 단위 행렬인데 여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단위 행렬 이렇게 된 거야. 여기까지 됐죠? 그러면 a 세제곱은 단위 행렬은 아니야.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어? a 세제곱에 제곱, 거듭 제곱을 해버리면 마이너스 이를 제곱한 행렬이 되니까 결국 이의 제곱, 결국 이가 된다 이 얘기인 거야. 여기까지 됐죠? 자, 그래서 아, A의 육 제곱이 단위 행렬을 만드는구나. 결국 n의 값은 몇이 된다? 육이 됩니다. 이렇게 알게 됐어. 됐죠? 자, 그 다음에 육이 됐으면 에이 삼십칠을 이제 한번 살펴볼 거야. 이제 두 번째 문제인데 에이 삼십칠은 에이 육에 육, 육에 삼십육 이게 바로 단위 행렬이고, 그 다음에 다시 A가 될 테니까 그것에 X, Y를 곱하면 마이너, 이 사와 마이너스 칠이 됨을 알 수가 있었어. 그럼 어차피 육도 단위 행렬의 육 제곱이니까 이 값은 결국 단위 행렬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쵸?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A, 일, 이에 X, Y 이렇게 계산을 해버리면 얘가 사와 마이너스 칠이 됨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연립방정식 하면 돼. 자, 보시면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 삼 와이는 사가 되고 그 다음 x에, 그쵸? 플러스 이 와이는 몇이 되냐면 마이너스 칠이 되는 거야. 그쵸? 이 두 개를 연립합시다. 연립하면 마이너스 y가, 그쵸? 연립하니까 음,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그래서 y는 삼 이렇게 하나 나오고 y가 삼이에요. 그럼 넘어가면 삼이 육이니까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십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좋아요. 그래서 그 단위 행렬을 만드는 이 과정은, 그쵸? 해봐야 돼. 여기 과정까지는, 여기 과정까지는 직접 해보시고 간단하게 뭐 이가 나올 수도 있고 마이너스 이가 나올 수도 이거는 해봐야 한다. 좋아요. 이제 밑에 문제 푸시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